사 점 육 등급이 합격했던 국민대학교 교과, 가장 극적으로 펑크 나는 데가 국숭세단입니다. 자, 국숭세단 가장 펑크 많이 나는데, 에듀시크릿에서 재작년에 사 점 육 등급이 합격했던 국민대학교 교과 임산생명학, 예, 펑크 났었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식품영양학과, 그래서 삼 점 삼팔 학생, 환산 이 점 구칠, 그 학생이 이제 합격했잖아요. 그래서 교과 최저점 에듀시크릿에서 이 년 연달아 맞췄어요. 그 학생이 국민대 자연계 전체 최저점을 합격한 거예요. 국숭세단 잘 보셔야 돼요. 올해 가장 큰 변화가 있는 데가 국숭세단입니다. 물론 상위권도 펑크 납니다. 뭐 서성한 라인도 펑크 나고요. 작년에 한양대 엄청 펑크 났죠. 제가 막 한양대 막 쓰라 그랬잖아요. 그죠? 뭐 서서한 라인부터 해서 다 펑크 납니다. 근데 요 라인을 밑으로 내려가면, 예를 들어 인가경 라인 가면 펑크 잘 안 납니다. 왜요? 수능 최저가 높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가장 극적으로 펑크 나는 데가 국숭세단이에요. 국민대학교 이과는 입결이 일 점 칠팔구 요 라인부터 이 점 삼 요 정도에, 그리고 펑크 나면 이 점 오칠 요렇게 끝나요. 재작년에 그렇죠, 역대급 펑크가 났죠. 그러니까 사 점 육 등급대가 합격했죠. 임산생명학과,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작년엔 식품영양학과 펑크 났죠. 삼 점 삼팔 학생. 작년 바이오의학과 같은 경우는 일 점 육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쭉 내려가면 이 점 삼. 여기 보면 이제 맨 밑에가 지금 미래모바일티가 이 점 사 나오고 식품영양학과가 이 점 삼구로 나와 있는데, 국민대학교는 홈페이지에 모든 합격생의 점수를 백 퍼센트 다 공개합니다. 교과 점수를. 여기에는 지금 칠십 퍼센트 컷이라서 식품영양학과 뒤에서 이 위인데 최종 합격자가 이 점 구칠. 그래서 식품영양학과가 바로 최저점 펑크가 났던 학과입니다. 그래서 국민대 이과는 똑같죠. 이합육 최저 변동사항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또 펑크 납니다. 그렇죠? 올해 국민대학교 문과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합 오였다가 이합 육으로 완화됐죠. 올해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국민대하고 숭실대죠. 국민대하고 숭실대가 최저를 전부 다 문과하고 이과를 똑같이 바꿔버렸어요. 이합 육으로 다 통일시켜버렸습니다. 올해 국민대학교 문과 같은 경우는 이합 오에서 이합 육 최저가 완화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선발 인원도 보면 증감이 또한 있죠. 그래서 자, 문과 보면 이 점 영에서부터 작년에 이 점 오까지 이렇게 있고, 그러면 이제 최저가 완화됐으니까 올해는 입결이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도 뭐 아시다시피 최저가 완화됐다고 해서 무조건 전부 다 올라간다, 이건 아닙니다. 입결이 올라갈 거고 일부 학과에서 또 펑크 발생하겠죠. 자, 숭실대 문과 마찬가지로 이합 오였는데 이합 육으로 최저를 완화했습니다. 국민대나 숭실대 똑같죠. 이합 오에서 이합 육으로 완화했죠. 숭실대 문과를 보면 이 점 일에서부터 이 점 사. 그래서 마찬가지로 최저가 완화됐으니까 조금 보수적인 조건이 필요하죠. 마찬가지로 그래도 어느 과는 펑크 납니다. 숭실대 이과는 이합 오에서 이합 육으로 최저를 또 완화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이합 오일 때가 일 점 구에서 이 점 오까지 이렇게, 어, 입결이 형성이 되었었는데 지금 최저를 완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합 오에서 이합 육으로 최저를 완화해서, 어, 마찬가지로 최저 완화된 거죠. 좀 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세종대 문과는 반영 방법에 약간의 변화가 있고요. 최저가 이합 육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무전공이 확대되면서 자전을 엄청나게 늘리면서 자전을 이백 명이 넘게 뽑았죠. 자전을 엄청 뽑으면서 개별 학과들 좀 더 이렇게 파격적 줄여서, 세종대학교 이과 같은 경우는 입결이 이 등급 앞쪽에서 초반에서 이렇게 형성이 됐었는데 작년에 보세요. 다, 다 뚫렸죠. 이 점 오, 이 점 오, 그렇죠? 여기는 삼 점까지 다 뚫렸죠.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건설이나 환경융합 이런 과들 쓰라 해서 다 펑크 났죠, 이렇게. 그런데 올해는 모집 인원을 이렇게 다시 증가시켰습니다. 작년에는 자전을 이백 명 넘게 뽑았어요. 그리고 나서 개별 학과들은 한 명 내지는 두 명씩 뭐 이렇게 많아도 한 세 명 뽑다가 올해는 다시 이거 보면 작년에 한 명 뽑았다가 올해 다섯 명 늘려서 여섯 명 된 겁니다. 자, 단국대 최저 이합육인데 요 라인에서는 이렇게 밀리죠. 이 점 이, 뭐 이 점 육, 그리고 이 점 삼, 이 점 오. 단국대에서도 펑크나죠. 자, 작년에 기규는 문과였는데 제가 사 점대 넘는 학생 제가 합격시켰습니다. 작년에. 단국대를 주목할 필요 있습니다. 단국대 이과, 예전 굉장히 센 대학이었는데, 그죠? 죽전으로 이사 간 다음에 계속 지금 입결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좀 이합 육인데 이 점 초반에서부터 중반 걸쳐져 있습니다. 극적인 펑크가 나는 구간이 국숭세단입니다. 저희 에듀시크릿은 연세대 계열 최저점 펑크 육 년 적중이라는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나침반 삼육오라는 교육 월간지에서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에듀시크릿에 대한 기사 내용입니다. 에듀시크릿은 이뿐만 아니라 이, 오 학년도 수시에서 전국 약대 최저점 교과 일반 전형 합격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학생은 일반고 학생이고요. 내신 일 점 육일 등급의 학생이었고 전국 약대에서 최저점으로 교과 일반 전형에서 합격을 하였습니다. 또한 수시에서 서울대 의대 일반 전형에 합격을 했고요. 일반고 이 점 영 등급 학생이 네, 서울대 일반 전형에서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과 전형에서 한양대학교에서 에너지공학과가 전체 자연계에서 최하위권의 펑크가 발생했고 에듀시크릿에서 정확하게 적중하였습니다. 이, 사 학년도에서는 국민대학교 교과 전형입니다. 일반고 사 점 육 등급 학생이 펑크 합격했던 바로 임상생명학과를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 학년도에 이어서 이, 오 학년도에서도 국민대학교 교과 전형입니다. 일반고 삼 점 삼팔 학생을 자연계 전체 최저점 펑크학과였던 식품영양학과에 합격을 시켰습니다. 이, 사 학년도, 이, 오 학년도 연달아서 이 년 동안 국민대학교 교과정에서 최하위권을 적중하는 기록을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에듀시크릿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도 상향 펑크 합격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수시 지원 전략을 잘 짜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드립니다. 파이팅입니다.